정답은 자, 이쪽으로 붙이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붙이면은 자, 백이 이쪽으로 막으면 그냥 건너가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뭔가 이런 식으로 못 건너가게 해야겠죠. 자, 이런 식으로. 자, 이런 식으로 못 건너가, 못 건너가게 하면은 자, 어떻게 될까요? 자, 요, 요, 여기 자, 들어가서 자, 이어야 되는데 가만히 늘어서 <clears throat> 자, 요거는 이렇게 되면 빅이 아닌가라고 생각하실 텐데, 자, 공배가 메워지면은 단수가 되죠. 네, 이어야 되기 때문에 자, 요거는 자, 백이 잡히는 결과죠. 자, 젖히는 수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젖히는 수도 뭐 단수 치고 이을 때 자, 이쪽을 이어서 잇는다면은 자, 이건 또 빅이 아닙니다. 공배가 메워지면 단수가 되기 때문에 자, 그렇기 때문에 백이 좀 잘 두신다는 분들은 자, 이쪽으로 이제 받을 건데요. 자, 이쪽으로 받았을 때 대응을 잘 하셔야 되는 게, 자, 무턱대고 이렇게 들어가면은 자, 이어가지고 자, 요거는 백이 사는 결과죠. 건너가도 뒤에서 단수를 쳐서 자, 그래서 수읽기가 약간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이 시점에서 이쪽으로 건너가는 수가 있습니다. 자, 백 입장에서는 여기를 끊어야 되는데 자, 여기를 잇는 게 아니죠. 이으면은 바로 살아버리기 때문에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. 자, 백 입장에서 만약에 요걸 따게 되면은 자, 단수가 돼서 자, 요 형태는 백이 잡히는 형태죠. 그래서 백도 조금 머리를 써서 자, 이쪽으로 이, 있습니다. 오, 요건 뭐냐, 저 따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텐데 여길 따면은 그냥 이을 텐데 먹여치는 수가 있죠. 자, 먹여쳐서 만약에 이으면은 뒤에서 단수를 쳐서 따도 이제 따서 이건 패로 버티는 수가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텐데, 자, 흑도 한 발 더 나아가서 자, 여기에서 잇는 게 아니라 여기 한번 땁니다. 그리고 여기를 단수를 칠 때, 자, 여기를 이으면 같은 결과죠. 패가 나는 그런 수순인데, 자, 여기서 잇는 수가 있어요. 자, 잇는 수까지 수읽기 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자, 따면은, 자, 먹여치면 여기서 살기 때문에 뭐 따도 되고, 먹여치면 뭐 따도 어, 백이 사는 것처럼 보이는데, 자, 여기도 자체 사활이 있죠. 이쪽으로 들어가는 수가 있어요. 이쪽으로 들어가면은, 자, 이쪽을 붙이면, 자, 마저 들어가서 잡을 수 있고, 자, 있는 거는 그냥 오공도화에 자, 치중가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자, 이 형태도 자, 백이 잡히는 형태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자, 붙이는 수가 오늘 사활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문제 잘 풀어보셨나요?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사활 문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